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닮은 사람으로 창조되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인형으로, 로봇으로 만든 것이 아니죠. 그들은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죄를 지을 가능성도 있다는 말이죠. 왜냐하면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자유의지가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 중앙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습니다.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충성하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확인하는 과정이 되었죠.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사단이 범죄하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하늘의 천사장이었던 루스벨이 어떻게 범죄하게 되었습니까? 자신의 생각과 욕망을 제어하지 못했기 때문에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그 마음의 욕망이 점점점 더 커지는데 그것을 제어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생각이 엉뚱한 곳으로 가고 있는데 그것을 제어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단이 범죄하게 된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사단의 이 치명적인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도록 아담과 하와에게 순종과 믿음과 그 사랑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동산 중앙에 두셨습니다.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신 것은 그들을 넘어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사단이 그들을 유혹하게 될 텐데요. 그들이 그 시험을 견딘다면 그들은 사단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게 될 것이었습니다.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은요, 일종의 그들에게 율법으로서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정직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지금 우리들이 가지고 태어나는 악으로 기울어지는 경향, 죄의 본성, 이것이 조금도 없는 고상한 품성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우리하고는 다르죠. 하나님 나라의 기초는 사랑의 율법입니다. 법 없이 세워지는 나라는 없죠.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의 율법을 기초로 세워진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의지로 이 사랑의 율법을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누가 시켜서 억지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죠. 그들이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이것이 맞다라고 결정됐을 때 그들은 이 율법을 존중하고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그들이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해서 순종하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들의 자유의지로 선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인형이 아닌 도덕적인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자신의 의지로 선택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율법을 순종할 때 비로소 품성의 변화와 성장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사랑의 율법을 주신 목적이었습니다. 그들이 이 사랑의 율법을 통해서 깨닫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고 판단하고 결정하여 순종하기를 원하셨죠. 그렇게 될 때 그들에게 무한한 행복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것을 원하셨습니다. 만일 그들에게 사랑의 율법을 강제로 지키게 한다면 그것은 순종이 아니죠. 굴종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순종의 이유를 알려주셨습니다. 그들이 왜 순종해야 되는지 그 뜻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이해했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의 율법에 순종했습니다. 순종이 영원한 행복의 조건이었던 것입니다. 이 순종의 조건을 통해서 그들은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사랑의 율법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순종할 때 그런 상태에서 영원한 생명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그들을 두시고 살게 하셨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의 첫 가정, 이 첫 가정을 통해서 이 땅에 가득 채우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모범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가정이 모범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들은 호화찬란한 궁전 같은 곳에서 산 것이 아니었습니다. 에덴 동산이라고 해서 무슨 큰 궁궐이 있었던 것이 아니죠. 푸른 하늘은 지붕이었고 아름다운 꽃과 싱싱한 풀로 깔린 땅은 마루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아름다운 자연을 통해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능력을 찬송했습니다. 그 자연을 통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었습니다. 좋은 집, 많은 돈, 높은 명예, 힘있는 권력, 이와 같은 것으로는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작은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적은 것에 만족했고 작고 연약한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이 가득한 그 나라, 그 나라를 만들기 위한 모범이 되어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나라의, 하나님 나라의 모습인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우리가 어디에서 어떻게 살든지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찬미가를 부르는 것처럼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는 인간적인 화려한 그 어떤 것이 아니고 천연계 속에서 작고 소박한 것에서 하나님을 느끼고 경험하고 교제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살았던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 주어진 환경에 만족하고 자족하며 사는 그 사람. 바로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그렇게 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살면서 그냥 놀고 먹고 살도록 하질 않으셨습니다. 그냥 놀고 먹는 것이 좋은 것인 것처럼 사람들에게 생각되고 있는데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살았을까요? 그들은 에덴 동산에 살면서 그 동산을 관리하고 다스리는 일을 했습니다. 이 일은 그들을 피곤하게 하거나 힘들게 하는 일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기쁘고 활력을 얻는 그런 일이었죠.
하나님께서는 일하는 노동, 그 노동이 축복이 되게 하셨습니다. 지금은 다 노동하면 복이 아니고 노동을 안 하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에덴 동산에 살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일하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일하는 동안 그것에 마음을 두고 몸이 건강하게 되고 그의 능력이 개발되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은 축복이죠. 마음에 근심과 걱정이 있으면 밭에 나가 일을 하고 내 손에 주어진 그 일감을 위해서 땀을 흘리고 일을 하면 그 마음의 걱정과 근심을 잊을 수가 있습니다. 몸은 더 활력 있게 되죠. 그래서 이 노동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노동을 통해서 유혹을 물리치는 방파제가 되게 하셨습니다. 열심히 노동을 하면 유혹을 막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힘들어도 육체적인 노동을 하면서 게으르지 않고 행복을 얻을 수 있도록 아담과 하와에게 노동을, 일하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자녀로서 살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는 학생으로 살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천사들과 교제할 수 있었습니다. 보이는 우주의 신비, 자연의 법칙을 통해 창조의 법칙을 배웠습니다. 작은 곤충에서부터 큰 동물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동물들의 성질과 습관을 아담은 하나하나 깨닫고 알게 되었습니다. 이름을 지어주면서 그 동물들을 하나씩 하나씩 알았던 아담이 그 동물들의 특성과 성질을 더 배우게 되었죠. 모든 나무의 잎, 산과 바다, 그리고 밤하늘에 빛나는 별까지 하나님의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천연계 모든 것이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과 지혜를 깨닫게 해 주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율법에 순종하는 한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지낼 수 있었고, 그들은 창조의 법칙을 깨달으면서 매일매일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살면서 무슨 일을 어떻게 살았는가를 함께 보았습니다. 일곱째 날 안식일을 통해서 창조의 기념일을 삼으셨고 아담과 하와를 통하여 모든 인류에게 창조의 기념일을 통하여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해서 율법을 지킬 수도 있었고 지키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도덕적인 존재로 그들을 창조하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동산 중앙에 두시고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사랑의 율법이었고 그들이 그 사랑의 율법을 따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않는다면 사랑의 율법에 순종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연결된 사랑의 관계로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것을 깨달았고 순종했습니다. 그들은 열심히 일하며 노동의 축복을 경험했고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는 배우는 학생으로서 하나님으로부터, 천연계로부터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창조의 법칙을 깨닫게 됐던 것입니다. 비록 범죄로 인하여 세상은 많이 망가졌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보았던 밤하늘의 별들을 우리도 볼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천연계 우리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곤충들과 잎과 꽃과 풀들, 천연계의 모든 것들이 비록 죄의 흔적은 있지만 하나님의 창조물로서 우리들의 눈앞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담과 하와처럼 그 모든 것을 통하여 창조의 법칙을 배우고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의 율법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처럼 밤하늘의 별을 통해, 푸른 하늘을 통해, 흰 구름을 통해, 높은 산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를 두시고 그들이 하나님을 통해 배우고 천연계를 통해 배우게 하신 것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천연계를 통하여 그리고 말씀을 통하여 창조의 법칙을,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배웁니다. 이 배움이 끝이 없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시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사는 우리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